그냥 여친이 있었거든. 근데 아니, 커플이 있었어. 갈게.
저 봐봐, 누나. 누나 저 위에 올라가 있어. 기다려, 준상아, 일로 와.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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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연아, 가. 기다려, 기다려.
엄마, 엄마. 오,
너 입이야. 엄마 달리기 해줄게. 서 있어봐. 아니야, 아직 아니야. 너 또 할 거야?
오, 입이다.
네.
나는 아메리카노. 몸이 안 따라준다고?
힘들어.
힘들어? 이제 키즈카페 놀 나이가 아닌가 봐.
아니야. 아니, 너무 넓어서 그래.
<laughs> 안 돼, 힘들어.
뭐야, 이거 커피야?
어.
아. 으 회전 회오리. 빨리 와. 잠깐만! 잠깐만! 그만 돌려! 그만 돌리라고! 잠깐만! 잠깐만, 이모가 안 보여! 아니, 한번 나만 해볼래. 엄마, 이모 머리가 자꾸 어지러지래.
간다.
<laughs> 누나는 너무 무서워해가지고 빠졌습니다.
아니, 선생님이 하라는 대로 해.
가져와봐, 일로.
의자 만들라고 하면
안 돼, 그러면은 그 안 한쪽으로 떨어진단 말이야.
아니, 기다려봐, 유진이. 하네, 손가락.
응?
먹는 거지.
원샷이야, 원샷?
맨 마지막.
나는 콩국수.
난 양봉이야. 나는 엄마, 엄마.
칼국수. 우동.
어, 우동.
콩국수에 소금파, 설탕파.
난 소금파?
나도 소금파.
난 안.
가위가위보.
아, 찐싹이다.
안 돼. 야, 다행이다.
<laughs> 뜨거워서 그래. 지금 햇빛 쨍쨍, 햇빛 쨍쨍.
하고 있어.
야, 우산 안 쓰는 게 시원하다, 야. <laughs>
오, 어, 바람 불어. 엄마 바람 불어. 아, 저기 원래 엄마 꼬리 엄청.
그거 알아? 호양이는 고양이과야. <laughs>
고양이가 호랑이도 고양이가. 나야 누구 거야? 왜?
시원해.
우와. 어.
네 이름 써.
알아. 알아도 한 번 더 확인해 주는 거야. <laughs>
왜?
귀여워서.
어.